Hi! 하늘생명 어린이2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 김은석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퀴즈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거! 어제 나왔던 장소인데요. 여기가 어딘지 맞추는 친구에게는 전도사님이 기프티콘을 보내주려고 합니다. 맞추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장소를 알고 있는 친구들은 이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이런 글을 담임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담임 선생님이 전도사님한테 우리 반에 누구누구가 이렇게 정답을 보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이 정답을 보낸 모든 친구들에게 기프티콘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정답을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답이 아니어도 전도사님이 조그만 선물을 주려고 하니까요. 많은 친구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았는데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조금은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가 고팠나 봐요. 그래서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본 사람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못했어요. 왜 잘못한 걸까요? 바로 안식일에는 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러한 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겁니다. 전도사님이 물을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바닥에 있던 흙들이 뭉쳐져서 진흙이 됐어요. 그럼 이것도 일을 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전도사님이랑 누가 같이 있었는데 누가 아파서 쓰러졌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업고 갔어요. 그럼 이런 행동도 어떻게 보면 일을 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아파 죽겠는데 그럼 그냥 두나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예수님께서는 6절에서 8절, 특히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읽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잘 읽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연히 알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서 나중에 예배도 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